안녕하십니까, 재영솔루텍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재영솔루텍이 지금 투자 경고가 걸리다 보니까 지금 재영솔루텍이 계속 또 지루하게 고가권에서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재영솔루텍 이거 투자 경고 끝나면은 정말 오르기는 할까, 아니면 오히려 떨어지는 건 아닐까, 이렇게 또 궁금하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지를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러려면은 확실하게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흐름을 제대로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투자 경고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재영솔루텍의 먼저 해제 여부의 최초 판단일은요, 1월 16일입니다. 아직까지 좀 멀었어요. 다다음 주에 이제 풀릴 가능성이 높은데, 이 투자 경고가 걸리면은 사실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바로 여기 보이십니까? 매수 시 위탁 증거금을 100% 납부하여야 함, 이게 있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재영솔루텍의 주가가 거래량이 완전히 죽으면서 횡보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 주식을 하실 때는요, 신용이라는 것도 쓸 수가 있고 미수라는 것도 쓸 수가 있고, 아니면은 그냥 현금만 가지고 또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건데, 투자 경고가 걸리면 신용과 미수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 재영솔루텍에 들어가는 자금의 양 자체가 어때요? 감소하겠죠. 그래서 지금 재영솔루텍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재영솔루텍이 안 움직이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거는 재영솔루텍의 먼저 큰 그림은 우리가 파악할 필요는 있어요. 근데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재영솔루텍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 주봉상 가서 보면은 되게 중요한 패턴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이 가격이 올라가는 동안에 바로 작년 10월과 11월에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졌었죠. 여기 거래량 터진 구간이 저는 매집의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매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재영솔루텍이 뒤에서 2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들어왔었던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도 분명히 만들어질 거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주주분들께서도 아직까지 물량을 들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매도하실 시기는 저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히려 비중을 실지 못하셨던 분들한테는 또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막 급등할 때 따라가다 보면요, 이거 불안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최초 판단일이 먼저 1월 16일이기 때문에 이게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다다음 주 월요일 날 1월 19일 날 재영솔루텍의 이 투자 경고가 풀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다음 주까지 물량을 싸게 잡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재영솔루텍의 상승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댓글에다가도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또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재영솔루텍 주주분들한테 최근에 이제 가격이 급등을 했을 때 뭐라고 영상 촬영을 했었냐면, 매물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물량을 잡아야겠어요? 거래량이 터지면 늦잖아요. 비싸게 사야 되니까. 맞아요. 거래량이 발생을 하고 나서 요 매물대 라인에 있을 때 거래량이 급감하는 구간이 매수의 포인트가 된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급감하는 구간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때요? 정말 거래량이 죽도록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게 진짜 절호의 매수 찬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뭘 기다리냐? 자, 재영솔루텍의 60분 봉상으로 갈 건데 어찌됐든 간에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 늦다라고 분명히 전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거래량이 그럼 어디서 터지냐라는 건데 잘 보시면 거래량이 분명히 들어왔죠. 그리고 앞쪽에 매물대 구간이 하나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항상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추세 자체는 지금 상승 추세 흐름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매물대 구간에도 놓여져 있어요. 그런데 투자 경고가 풀리려면 아직 멀었네요. 그래가지고 이왕 그냥 매수하는 거 조금 싸게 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급감하는 구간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해서 지금 거래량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서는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제가 재영솔루텍 주주분들한테도 아직은 매도하실 시기가 아니다. 오히려 조정이 나오면 더 담을 수 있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재영솔루텍의 또 최종 목표가까지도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만들어지고 나서 계속 상승 파동을 만들어내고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재영솔루텍의 조정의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한 번 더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에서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그 기회 놓치지 마시고 010-4459-6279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떴다라는 걸 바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 뒤에 나오는 마지막 상승 파동을 같이 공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에 제가 목표가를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재영솔루텍 최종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원, 10만 5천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 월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드릴 건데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주주분들. 잘 보시면은 재영솔루텍이 20년도와 21년도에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가격이 급등을 했었죠. 근데 이런 식으로 가격이 급등을 하면 항상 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시원시원하게 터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래서 아까 매물대 라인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었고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영솔루텍이 이런 식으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건 앞쪽 구간에 매물이 없었고요. 그리고 매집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재영솔루텍의 지금 최종 목표가는 거래량이 들어왔었던 것만큼 빠져나가는 형태를 확인을 하면서 대략적으로 저는 지금 7,000원에서 10,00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투자 경고 기간 동안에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게 목표로 해서 지금 계속 타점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정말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떴다라는 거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